자, 13페이지예요. 그 첫 번째 질문 53번 한번 볼게요. 자연수 x에 대해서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다 그랬는데요. 선생님, 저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면 얘들아, 이거를 x 대신에 자연수 x에 대해서 그랬으니까 x 대신에 1부터 한번 넣어보는 거야. 그러면 지금 잘 봐. Nx가 x가 뭐냐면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라고 했잖아. 그러면 n1은 x 대신에 1 넣으면 돼. 루트 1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몇 개? 루트 1은 1이잖아. 1 이하의 자연수 한 개요. 자, 그럼 n, 2. 루트 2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려면 얘들아 너는 자연스럽게 뭐 생각했어? 루트 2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. 루트 2가 어떤 정수 사이에 있는지. 그거 떠올려야 돼, 얘들아. 맞아? 즉, 루트 2의 정수 부분을 구해야지만이, 그치? 루트 2는 정수 1과 2 사이에 있는 무리수죠. 그럼 루트 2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여전히 1이다. 그럼 루트 3은요? 역시 한 개. 루트 4는요? 이거는 2니까 2 이하의 자연수 2 이렇게 되죠. 잘 봐, 얘들아. 여기서 선생님 이걸 어떻게 필기하는지 잘 봐, 이거. 선생님 그러면요. X가 1부터 3까지인데 4 미만이라고 할게요. 이거 왜 그러냐면 1대 nx는 얼마 된다는 소리야? 1 된다는 소리야. 내가 왜 선생님 3까지인데 왜 4 미만이라고 놓으셨어요? 그 다음 얘들아 잘 봐. 4 이상 모 미만일 때 9 미만일 때까지 제곱수 내가 양쪽에 1의 제곱, 2의 제곱, 그 다음에 2의 제곱, 3의 제곱 이렇게 들어간 거야. 1대 nx는 얼마가 되는 거야? 2가 되는 거야. 그럼 그 다음 범위 자연스럽게 설정할 수 있다? 부등호의 모양 똑같이 가는 거야, 이렇게요. 이상, 미만. 뭐 이상? 9 이상. 그 다음에 그 다음 제곱수 만날 때까지 미만일 때 nx가 얼마가 된다는 소리야? 3 된다는 소리예요. 난 그 다음 밑에까지 좀 침범할게요. 그 다음 이상, 미만 이거 범위 그대로 가면 돼. 그럼 뭐 이상일까? 16 이상. 그 다음 제곱수 만날 때까지 25 미만일 때 nx 얼마다? 4가 된다라는 소리인 거야. 됐어? 그래서 저 문제에서요. N10부터 지금 N10의 값은 이 범위에 여기 들어간다는 거 보이니? 9, x가 9 이상 16 미만일 때? 맞아, 얘들아? 그럼 N10부터 어디까지 값이 똑같을까? N 15까지의 값이 3이 된다라는 소리예요. 괜찮아? 그럼 N16 부터 문제에서 물어본 N20까지. 그 다음 범위 여기 들어가는 거죠, 얘들아? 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? 4가 되는 거죠. N10부터 N20까지의 합은 3이 그럼 몇 번 더해지게 될까? 10부터 15까지 자연수 몇 개? 15 빼기 9 하면 되는 거야. 15 빼기 9. 왜냐면 1부터 15까지 자연수 15개. 그럼 10부터라는 말은 1부터 9까지 자연수 빼면 된다는 소리야. 그래서 15개에서 9개 빼서 6개 된다는 소리입니다. 그럼 4가 몇 개 나오겠어? 16부터 20까지 자연수의 개수만큼. 4개지. 웃기고 있네. 5개지. 20개에서 15개 빼야 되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지? 산수 이렇게 하는 거야. 내가 계산할 때 하나하나 이게 그 문제를 푸는 기술들이 좀 들어가고 있거든요. 그럼 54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. 그 자, 55번은요. 자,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. 어, 이하의 자연수 똑같은 거야? 아, 뭐야. 이하의 자연수 개수 똑같네. 야, 이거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게. 이게 뭐냐면 이게 약간 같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. 정해져 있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래서 이것도 한번 해보면 FA가 지금 루트 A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야. 그래서 규칙 찾을 때까지 한번 해보라는 소리야, 나는. F1. 루트 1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몇 개? 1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한 개다. 그러니까 루트 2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한 개다. 루트 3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한 개다. 루트 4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두 개다. 근데 내가 의도적으로 여기서 1부터 3까지라고 쓰지 말라 그랬지. 왜냐면 제곱수 만날 때마다 변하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. 4 미만일 때 F, X는 얼마다? 아, A라고 할게. 미안. A라고 바꿀게. FA는 얼마다? 1이다. 근데 부등호의 모양을 맞추는 거야, 얘들아. 부등호의 모양. 됐어? 그럼 그 다음 A, 뭐 이상? 4 이상? 그 다음 제곱수 뭐? 9 미만일 때 FA는 얼마다? 2다. 부등호의 모양을 맞추는 거라고. 그 다음 뭐 이상 뭐 미만? 9 이상 16 미만. 그 다음 제곱수 4, 14. 아, 14. 4의 제곱 16. 그래서 FA는 얼마야? 이때? 3 되는 거야. 그럼 선생님 이거 넘어가려면 어디까지 해야 돼요? 36까지 한번 해보자.
일 때 FA는 4. 부등호의 모양을 맞춰라. 25 이상 36 미만일 때 FA가 5다. 필요하면 여기 옆에다 더 적을게. 이따가. 자, 그래서 자, F1에서 F3까지가 1인 거지? 그치? 그래서 1 곱하기 3 나오는 거야. F4에서 어디까지? F8까지 2인 거지? 그러면은 2가 몇 번 나와? 8 빼기 3, 5 하면 돼. 그 다음에 아이씨, 괜히 식 이렇게 썼나? 그 다음에 F9부터 F15까지 3이지. 그럼 3 곱하기 3이 몇 번 나와? 15 빼기 8 하면 되는 거야. 7번? 계산해보자. 10, 21, 80. 택도 없다. 택도 없어. 와, 이거 지금 그 밑에까지 나 넘어가 볼게요. 미친 거 아니야? F16부터 F24까지지. 4야. 4가 24 빼기 15니까 9번. 36. 그럼 여기까지 34였지. 여기까지 더하면 70이네. 와우. 5 몇 번만 더하면 되니? 5 두 번만 더하면 되죠. 와우. 그래서 F 25, F 에? 사실 이거 35까지가 5인데요. 여기서 내가 10만 만들어주면 되잖아. 그치? 그래서 3 더하기 10 더하기 21 더하기 36에다가 5 두 번만 더한 게 80이므로 어디까지만 더하면 돼? 26까지만 더하면 된다. 이렇게요. 약으로, 강으로만, 회전 말고 그냥 강으로만 해야지 틀어져. 자, 그 다음에 볼게요. 잠바 입어 가서. 자, 72번 볼게요. 자, 다음 그림과 같이 지름의 길이가 4인 원이 수직선 위의 점에 접하고 있대요. 이 접점을 A라고 하고 원을 수직선을 따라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굴려서 점 A가 다시 수직선과 만나는 점을 P라고 할 때 점 A에 대응하는 수가 3이라고 하면 점 P에 대응하는 수. 얘들아, 이거 한 바퀴 굴렸잖아. 그치? 원주예요. 그 이거 지름의 길이가 4인 원주는 4파이야. 그럼 P에 대응하는 수는요? 3보다 4파이가 큰 수 끝인데요? 허, 안녕. <laughs> 효라, 파이팅. 자, 그 다음에요. 그 다음에 87번이요. 사실 다음 줄 루트 5와 루트 18 사이에 있는 수가 아닌 것을 구하라 그랬는데요. 사실 여기서 내가 알 수 있는 건 루트 5가 정수 뭐와 뭐 사이에 있는 무리수야? 2와 3 사이에 있는 무리수고 루트 18은 정수 4와 5 사이에 있는 무리수다. 요 정도. 그치? 그 요 사이에 있대요. 사실 근데 이거는 파이의 근사값을 알아야 돼. 파이가 약 얼마가 되는 거지?
3.14.
네, 3.141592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된다는 거 아시죠? 그럼 파이는 두 무리수 사이에 있는 거 맞습니까? 네, 맞아요. 파이는 두 무리수 사이에 있는 수 맞아요. 자, 2번이요. 루트 5보다 0.1 커요. 그 루트 5, 야, 그럼 루트 5 더하기 0.1은요. 2.1보다 크고 3.1보다 작죠? 그러면 이거는 루트 5와 루트 8 사이에 있는 거 맞습니까? 어, 맞아요. 루트 5보다는 크고 루트 18보다는 작으면 되니까요. 자, 3번이요. 루트 10은요. 루트 10은 정수 뭐와 뭐 사이에 있죠? 3과 4 사이에 있죠. 그러면 루트 10도 루트, 아, 그냥 이거 루트, 이거 그냥 대소관계 비교하면 되는 거였네? 필요 없네. 4번은요? 봐봐. 계산해야 돼, 저거. 루트 5 빼기 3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0보다 작은 거 맞죠? 2 나누면 안 되죠. 이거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고 뭐 0은 2보다 나눠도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럼 이건 루트 5보다 작은 수잖아. 그치? 그래서 이거는 2분의 루트 5, 3은 루트 5보다 작기 때문에 그 사이에 있는 수가 아니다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혹시 5번은요? 루트 5 더하기 루트 18 나누기 2야.
이거 사실은요, 얘들아, 딱 가운데 있는 수야. 루트 5하고 루트 18에 정 가운데, 한 가운데 있는 수가 2분의 루트 5 더하기 루트 18 됩니다. 두 개 더해서 반띵한 게 딱 같은 거리에 있는, 가운데 있는 점이 나타내는 수예요. 알아두세요, 이거. 94요? 94번 볼게요. 오른쪽 1차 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라고 했거든요. 그러면 오른쪽 1차 함수 그래프에서 니네가 알아낼 수 있는 정보는 뭐야?
0보다 크고
Y 절편 0보다 크다. X 절편 0보다 X 절편 0보다 큰데요? 0보다 크죠. 기울기는 0보다 작다. 그럼 얘들아 사실요. X절편 여기서 여기서 구해야 되잖아. 근데 기울기는 읽어내면 돼. A잖아. 그래서 기울기 0보다 작고 Y절편인 B는 0보다 크다. 이렇게요. 그래서 그 저거 지금 근호 쓴 거 다 절대값 이렇게요. 안에 제곱이 들어가면 내가 근호 없으면서 절대값 넣으라고 했던 거 혹시 기억하십니까? 마이너스 5b 플러스 a 마이너스 b 절대값 이렇게요. 자, a가 0보다 작대요. 그럼 3a도 0보다 작으니까 얘 절대값은 마이너스 3a 되겠죠? 빼기 마이너스 5b는 0보다 작네. 그럼 걔 절대값 뭐라고 써야 돼? 마이너스 붙여서 5b라고 쓰셔야 돼요. 더하기 a-b는 0보다 커요, 작아요? 작아요. 그래서 걔 절대값은 마이너스 붙여서 이렇게 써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괜찮아요? 95번은요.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수를 아래 보기에서 찾아 정육면체 전개도 적을 때 디귿에 적힌 수를 구하라 그랬는데요. 전개도에서 가로로 이웃하는 두 면에 적힌 수가 왼쪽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되면 아, 가로로 이웃하는 거니까 이렇게 대소관계를 말하는 것 같은데요. 그쵸? 그럼 9가 들어가 있네. 그럼 9보다 큰 수.
12.
Only one이네. 그쵸? 9보다 큰 수는 12, only one. 그래서 미음이, 그치? 미음에 들어갈 수가 10이다. 12 아우트. 자, 그 다음에 나도 한번 볼게요. 정육면체를 만들었을 때 마주 보는 면에 적힌 두 수 중 한 수는 다른 한 수의 양의 제곱근이다. 이거 뭐야? 잠깐만. 나는 화면에 다른 게 보이는데 니 좀 괜찮니?
멈췄어요? 잠깐만. 잠깐만요. 뭐 어떻게 하는 거지? 됐다, 됐다, 됐다. 자, 그래서 마주보는 면은, 야, 그러면 한 수의 양, 다른 수의 양의 제곱근이다? 그 양의 제곱근이 되는 관계는 12하고 루트 10이네. 그쵸? 그 다음에 루트 5와 5. 그 3은 9의 양의 제곱근이네. 그치? 그래서 굳이 설명을 쓴다면 9의 양의 제곱근 3 이므로 9하고 마주보는 위치에 있는 거 누가 되는 거야? 니은 되겠죠? 그 다음에 12의 양의 제곱근 누구? 루트 12 이므로 미음하고 마주보는 건 누구야? 디귿이죠? 디귿이 루트 12. 그러면 디귿이 루트 12 돼야 되고 그 리을에 들어올 수요. 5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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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밖에 못 들어오죠? 어, 아니지. 아, 5, 5지, 맞지? 리을이 5. 그럼 나머지 기역은 루트 5. 이렇게 되는 거죠. 끝. 안녕, 여러분. 아, 끝이야?
네요.
네.